세계 8개 나라의 선수 32명이 자국의 명예를 걸고 겨루는 국가대항전. 바로 UL 인터내셔널 크라운 대회. 올해로 제2회를 맞는 이 대회는 한국, 미국, 호주, 일본, 태국, 대만, 영국, 중국을 대표하는 베스트 랭킹 선수 4명이 각각 출전했습니다. 한국 대표로는 김세영, 양희영, 전인지, 그리고 류소연이 참가했습니다. 대회의 첫날 일정은 기자회견. 한국 선수들은 기자들의 질의에 답하며 우승에 도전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올해 다시 우승에 도전할 수 있는 기회를 갖게 돼서 정말 기쁘고요. 좋은 teammate 선수들과 함께 올해 꼭 좋은 결과 만들어낼 테니까 많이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국가를 대표해 개인 경기가 아닌 팀 플레이를 한다는 것은 특별한 감회. 선수들은 자긍심을 갖고 있습니다.
이렇게 UL 인터내셔널 크라운에 참가하는 게 저희 올해 목표 중에 하나였는데 이렇게 이루게 돼서 너무 너무 기쁘고요. 너무 영광이고.
Oh, it's a huge honor to be able to represent my country. Anytime there's a team event and I can play for my country, it's my number one goal to be on that team wearing my country's colors.
대회장인 키스 윌리엄스 UL 회장도 대회의 의미를 시사하며 2년 후 제3회 대회는 한국에서 열릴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Every country can qualify. They play under their own flag. They wear their own colors. I think that makes this a really great theater, great drama, great golf. The 2018 UL International Crown will be played in Korea, in Songdo City at the Jack Nicklaus Golf Club, Korea.
대회 일정의 셋째 날은 첫 매치 경기. 오전 8시부터 국가별 티샷으로 대회의 공식적인 막이 올랐습니다. 8개 국가의 출전 선수들이 각각 소개되고 각 나라의 국가가 연주됩니다. 대한민국의 애국가도 울립니다. 태극마크를 가슴에 달고 태극기를 바라보는 한국 선수들의 모습에서 자랑스러운 한국인의 긍지가 전해집니다. 개막식에 참석한 윈미디어의 김완기 대표는 한국팀의 선전이 올림픽까지 이어지기를 바란다고 밝혔습니다.
특히 이번에 이제 2회 대회를 시카고에 치르게 됐고 또 우리 WIN TV가 우리 공식적으로 미디어 파트너가 되어서 너무너무 기쁩니다. 2주 후에 리오 올림픽을 앞두고 이번에 열리는데 부디 이번에 정말 좋은 성적 거두어서 그 길을 그대로 가지고 가서 올림픽에서도 대한민국을 높이 선양하는 데 큰 기여를 하시는 우리 여자 골퍼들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한국 공직자를 대표해 참석한 이종국 시카고 총영사 또한 한국 선수들의 우승을 기원합니다.
한국 선수들 세계적으로 다 널리 알려진 아주 우수한 선수들인데 꼭 이번 경기에서 우승하기를 간절히 바라고 있습니다.
중국 선수들과 첫 매치 경기를 치르는 한국 선수들은 마지막 순번으로 티샷을 합니다. 양희영, 전인지, 류소연, 김세영, 사흘간 2인 1조로 벌이는 매치 경기. 베스트볼 스코어로 매 홀마다 승부를 가리는 4볼 매치입니다. 1번 시드인 한국은 중국과의 매치 경기에서 1승 1패를 거두며 승점 2점을 챙기고 A조 2위로 첫날 경기를 마무리했습니다. 양희영 전인지조는 중국의 펑산산 린시위조를 맞아 두 홀차 승리를 거뒀고 류소연 김세영조는 중국의 옌징 펑시민조를 맞아 한 홀차 석패했습니다.
쉽게 이길 수 있을 거라고 예상은 했는데 의외로 선전해가지고 좀 당황스러운 면이 없지 않아 있었는데 그래도 진 거에 대해서 매우 아쉽고요. 내일 또 경기 있으니까 내일은 꼭 이기도록 해야죠.
미스샷도 있었지만 그래도 중요한 순간에서는 좀 잘 넘어갔던 것 같아요. 성공하면서 그런 게 언니와 오늘 제가 승리할 수 있었던 이유 같고.
매치 경기 둘째 날, 류소연 김세영조가 태국의 청량리 테레사 루조의 두 홀차 승리를 챙겼고 한편 전날 1승을 거뒀던 양희영 전인지조는 태국의 캔디쿵 청수치아조의 두 홀차로 패했습니다. 경기 둘째 날까지의 순위를 살펴보면 A조에서 대만이 1위, 한국 2위에 이어 호주, 중국이 뒤를 잇고 B조는 영국, 일본, 태국, 미국 순입니다. 한국은 내일 호주와의 경기를 치르고 최소 2위를 확보하면 결승에 진출할 수 있습니다. 내일까지의 경기 순위 각조 1, 2위와 와일드카드 팀 등 총 5개 팀이 결승에 진출해 싱글 매치 형식으로 경기를 치릅니다. 한국 선수들과 코스를 동행하는 시카고 한인과 미국 팬들의 응원도 빠질 수 없습니다.
게임에 우리 한국 선수들이 1번 시드로 나와가지고 지금 치고 있는데 다들 너무 이쁘시고 상냥하시고 아주 활발하고 보기가 좋습니다. 그리고 오늘 지금까지 서로 S까지 나가고 있는데 굉장히 재밌게 즐겁게 구경하고 있습니다.
I think it's very special to have an opportunity to see the Korean team here in the U.S. Don't have to travel to Korea for 2018, right here in Chicago. So it's very nice, special opportunity to have them here.
총 상금 1,600만 달러가 걸린 UL 인터내셔널 크라운 대회. 우승팀 선수들은 각각 10만 달러를 받고 8위 팀 선수들은 3만 달러를 수령합니다. 그러나 선수들은 상금을 넘어 각자의 나라의 명예를 걸고 경기를 벌인다는데 더 큰 자긍심을 갖고 있습니다.
첫 홀에 이제 애국가가 나오고 태극기가 올라가는 걸 바라보면서 뭔가 가슴이 울컥해지면서 아, 정말 열심히 해야겠구나 이런 마음이 생기고.
I get to play for my country and represent my country and play with the three other best girls that are out there for Australia. So I hope we have a great time and
우리나라를 대표해서 경기할 수 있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영광스러운 일이고 재미있는 일인 것 같아요.